포기하는 편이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자, 한 명씩 얘기해봐.
어, 재밌겠다.
너무 너무 두근두근.
수레의 관점으로 홍시부터 얘기하는 거야?
좋다. 들어와. 상처 안 받기. 아니, 받을 순 있지만.
손잡고 얘기해줘, 손잡고, 홍시 손잡고.
뭐냐에 따라 달라요. 뭐냐에 따라 다른데.
<laughs>
아니, 나 포기를 할 만한 거는 이제 나를 지속적으로 거슬리게 해야 되잖아. 너희들이 날 거슬리게 한 적이 없어.
오.
아, 좀 노력해야겠는데?
노력해봐.
<laughs>
약간 내가 거슬려서 못 참는 거는 이를테면 내 앞에서 나 아는 사람 험담하는 게 너무 심해가지고 그걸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참고 넘어가고. 이를테면 그런 거지, 나를 거슬리게 한다는 거는.
음, 땅콩은 그러면은 우리한테 포기했던 것이 있어?
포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점점 이제 떼를 안 쓰게 되는 것 같아. 어?
들켰다.
버튼 눌렸어. 얘기해봐.
뭐 예를 들면은 내가 더 놀고 싶잖아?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좀 떼를 쓰고 싶어도 떼를 안 쓰는 거지. 그리고 또 이제 걱정을 좀 안 하려고 하지.
그지?
너희에 대한 걱정. 너무 걱정한 것 같아서. 뭐 그 홍시가 뭐 다치거나 뭔가를 할 때도 그만 좀 하라고 하는데 너무 <laughs> 그만하라고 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안
응.
고마워, 맨날.
할 때도 있는 것 같고, 수레가 이제 너무 잠이나 약간 생활 패턴 이런 거 내 입장에서 걱정이거든 그게.
응.
난 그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맞아. 항상 걱정해.
그래서 아, 그걸 내가 바꾸려고 하는 게 맞나? 좋아하는데 편해하는데 안 좋은 것도 알고 있고 너무 잔소리하면 또 싫잖아. 공부는 이제 내 기준에 봤을 때 불규칙적인 생활 그런 걸 좀 덜 하려고 하지. 덜어내려고 하지. 이미 생각하고 있고 이미 잘하려고 할 거고 뭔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을 텐데 그걸 내가 너무 압박하거나 끌을까 봐 그런 마음에 너희 걱정을 좀 덜 하려고 하지.
나는 이런 게 애정표현이라고. 나는 방금 땅콩이 말한 그 말들 다 모든 말들이 진짜 따뜻한 말들이었어.
맞아.
사랑해 그런 것보다.
걱정이 좀 책임져줄 수 없는 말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단 말이야. 예를 들면 뭐 다쳤으면 아 병원 좀 가, 그만해. 내가 병원 데려갈 것도 아니고 병원비 내줄 것도 아니고 걔가 그거를 안 하고 다른 걸 재밌게 할 수 있게 내가 놀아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리고 막 수레가 이렇게 막 몸이 쑤시면 내가 맨날 마사지를 해주고 막 야, 좀 늦게 자지 좀 마 하고 같이 이렇게 집 가서 이렇게 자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사실 내가 책임질 수 없는 것도 맞고 말만 하게 되는 거니까 줄이려고 하는 거지 그걸.
걱정이든 걱정을 얘기하는 거든 잔소리든 할까 말까 생각 많이 들긴 하지. 맨날 하고 지한테 지는 하지 말라고.
<laughs> 찔려하고 있었어, 계속 그냥. 나는 잔소리를 그만하지 못해. 이게 난 그냥 계속 알려줘야 돼. 나 지금 네 걱정을 하고 있는 인간이다. 너는 누구의 걱정을 받고 있는 사람이다. <laughs> 조심히, 늘 건강히, 행복하게. 그러니까 계속 그걸 씹어줘야 되나 봐, 내가. 뭐 수레가 막 3일 연속 막 술을 엄청 많이 먹었대. 내가 물론 얘 병원 데려가서 간을 검사해주세요 막 이렇게 할 건 아니지만 나는 수레가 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무병장수를 했으면 좋겠고 엔간하면 그게 뭐 소용이 없건 내가 책임을 못 지건 뭐 할지언정 그냥 그런 마음이 있다고 <laughs> 알려줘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래, 안 하면 모르는.
신기하게 근데 부모님 잔소리나 너네 잔소리나 사랑하고 걱정해서 하는 건 똑같은데
불효자식. <laughs>
저쪽은 너무 싫고 <laughs>
그 참, 참 그래.
이쪽은 잔소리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어.
난 막 그런 게 있나 봐. 내가 어떤 좀 정확한 이유로 안 하는 행동이 예를 들어서 뭐 거짓말이라고 쳐. 나는 그게 진짜 내가 너무 힘들어서 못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막 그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쟤네가 얼마나 힘들까 막 그런 생각이 <laughs> 너무 벅차오르는 거야. 막 나만큼 힘들 것 같고 막 내가 거짓말을 했을 때처럼 힘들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드니까 그게 막 억장이 무너지는 거야. 나는 그게 너무 힘든 사람이어서. 그래서 자꾸 뭐라고 하는 것 같아. 정작 지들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아, 나는 속에 뭐가 있으면은 그게 병이 돼. 반드시 밖으로 나타나고 어디 아프고 그게 너무 세월이 오래돼서 얘네도 막 언젠가 아프지 않을까? 막 안 좋은 세포가 되진 않을까?
어,
어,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야.
거기까지 걱정했구나.
거기까지 가다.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까봐 스트레스 받다.
진짜 심해, 나. 그래서 화내는 거야. 근데 그걸 많이 순화를 시키는 거지. 있잖아, 나는 너네 편인 건데 난 힘들 것 같아. 괜찮아?
어, 들으면서 개 찔린다. 홈시 스트레스 반을 내가 주고 있는 거 아니야 혹시?
맞아, 맞아.
<laughs>
뭐 조금?
아니, 그러면 이제 더 괜찮은 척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나는 니네가 괜찮은 척해도 알아.
맞아. 캐치 잘해.
특히 니네.
어,
이게 진짜 세월 때문에 수레는 나한테 티를 안 내면은 내가 모를 때가 많은데 얘는 그냥 텍스트만 봐도 알아. 그냥 숨 딱 쉬면 알아.
너는 큰일 났다 그냥.
문 딱 열고 들어가면 어, 얘 지금 뭐 있는데 바로 느껴져.
어,
나 어디 가면 마피아 게임 잘한다는 소리 듣는데.
큰일 났다. 뛰어봤자 부처님 손바닥 아니야.
아니, 그럼 공구랑 홍시가 얘기 안 했나?
나는 나를 포기시키면 대단한 거라니까. 그럼 그냥 손절이야. 근데 아 진짜 내가 이거 포기할까 싶다가도 너네 정도 되잖아? 그러면은 차라리 싸워. 차라리 개판내.
아, 싸우기 싫어요.
그러면 잘하세요.
네.
싸우기 전에 잘해라.
그러면 엄청 엄청 사랑하는 존재가 있잖아. 예를 들어 우리야. 포기를 해.
응. 그럼 멀어지겠지.
그니까.
어.
그 괜찮아.
어.
와, 오케이.
어, 이것도 무섭네. 소리 소문 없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질 수
<laughs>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겠네.
아, 좀 무섭긴 하지만 내가 좀 그렇긴 해.
있겠네.
그 소리 소문 없이 티도 안 내고 조금씩 깎여 나가는 거지, 내 안에서.
음, 진짜 짜증난다. 말도 안 해줘. 기회를 안 주는 거지, 그거는.
약속할까, 이 자리에서?
기회는
<laughs>
약속해.
주기로? 알았어.
멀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 멀어지는 게 좀 아쉽거나, 뭐 그런 건 없어?
응. 있지. 아쉽다고 생각하지.
근데 왜 지키지 않는 거야?
잡고 싶다는 생각도 좀 들지 않나?
뭔가 아쉬운 소리 하는 게 그렇게 힘들다, 나는. 남한테.
와, 이거 내가 느끼기엔 되게 마음이 아프다. <laughs> 잡고 싶지만 잡을 수 없는 거잖아.
그러게.
그렇지.
그 아쉬운 소리가 너무 힘들어서.
무서운 것도 좀 있고.
음,
아, 그런 걸 수도 있다, 진짜. 만약에 아쉬운 소리 했다가 대판 싸워가지고 더 멀어지는 것보다 그냥 참고 넘어가는 게 좀 낫지.
음.
좀.
오케이.
<laughs> 버튼 눌렸다.
쉬.
개웃겨.
약간 좀 매사에 그런 식인 것 같은데, 내가. 이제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게 하는 거지. 다행이야, 너네가 한 번도 그러지 않아서.
그러게. 너무 다행이네.
빵구 이제 안 껴야겠다. <laughs> 빵구하고 툭 나올 때마다 깍 해야 되는데.
아니, 내가 볼 때 해도 될 것 같아. 나도 몇 번 실험해봤는데 괜찮을 것 같아.
<laughs> 뭐 어떻게 하라고! 지금 데스노트에 올라갔을지도 모르는데.
넌 포기하는 편이야?
친밀도에 다른 것 같은데? 수레랑 거의 비슷해. 거슬린 인간들은 이미 다 걸러져서 없고 주변에.
음,
음.
근데 그냥 감내할 만한 것들은 그냥 감내하고.
그러면 적어도 아쉬운 게 있을 때 사라지는 게 아니라 <laughs> 얘기는 한다는 거지?
아, 그치.
오케이.
나는 근데 생각해보면은 수레랑 가깝거든?
음,
웬만하면 포기하거나 그냥 감내하는 걸 선택하는데, 근데 나는 사람을 포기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나도 안 그러려고 해. 내가 포기받는 게 무서워서. 누군가 나한테 말도 없이 나를 떠나버리면 나는 그 상실감이 너무 클 것 같아서 그게 두려우니까 내 사람한테 내가 안 그러려고 한다는 거지.
음.
그 사람도 똑같이 무서울 거라 생각해서.
실제 삶은 술이랑 비슷한데 이상하는 반은 이상점은 홍시랑 가까운 거지.
나 좀 오만한 거야.
왜? 버려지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이 있어?
아, 그렇다기보다 소정의 본인의 이유로 날 떠나잖아.
응.
지손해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어,
그것도 그렇고 뭔가 싸가지 없네. <laughs> 예의가 없네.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잘 떠났네. 어쩔 수 없지. 행복해라. 할 것 같아.
되게 건강하지.
나 최선을 다했어.
음, 음.
이러려고 늘 최선을 다해.
아, 근데 최선을 다해도 너무 아플 것 같아.
최선을 다하면 오히려 더 그럴 수도 있지.
아프지.
술에 약속한 거지.
<laughs> 저번에 홍시한테도 한 번 약속했어. <laughs> 같이 살게 되면 거짓말하지 말라고.
맞아. 왜냐면 내가 맨날 수레방 들어가서 놀아달라 그럴 건데 그냥 내적 손절해버리면 안 되잖아. 진짜 한계치에 도달했을 때 야 진짜 안 될 것 같아 라고 말해야 내가 응 하고 나가지.
같이 살면 모른다. 너도 그냥 방에만 있고 싶을 수도 있다.
내가 카톡으로 니네 둘 다 게임 좀 조용히 하라고 하겠지.
맞아.